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저 방역수칙 지키기 위해서 라텍스 장갑 끼고 있습니다.
누가 코로나인데 뚝섬 오냐고.
여긴 어디죠?
여기 뚝섬입니다.
뚝섬에 왜 왔죠?
저 오리배 타려고요.
오리배에서 뭐 하실 건데요?
오리배에서 영화 볼 건데 그 버드박스라고 되게 물이 많이 나오는 그런 영화를 볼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오리배를 타러 왔는데 없어요. 그냥 없어요, 오리배가.
그럼 어떻게 하실 계획이죠?
Let's go to work. Hard work, got to do it right. Hard work, gotta earn my pay.
정부에서 이렇게 막아놨습니다.
야, 나도 이런
아니,
아저씨 가셨어요? 미쳤다. 우리 한번 밖으로 나가볼까? 여기서 떨어지면 어떡함?
되는 거야?
야, 기분 좋은데?
아, 진짜 나 좀.
아니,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하냐고. 아니, 왜 이래? 오지마.
진짜.
재밌다. 근데 자기야, 지금 물이 너무 왼쪽으로 불어가지고 바람이 저희가 오른쪽으로 못 가고 있거든요? 그냥 못 나갈 듯?
야, 여기 살아야 돼.
어떡? 네, 저희 지금 몇 분 남았어요?
장난 아니야.
지금 3시 50분까지인데 10분 남았거든요?
야, 진짜.
10분 만에 탈출 가능? 안 될 듯? 아저씨. 안 받으시네. 네, 선생님, 저희
살려주세요! 트르래요. 지금 심정이 어떠신지?
네?
와, 이거 좀 간지난다. 존나 예쁘다. 대박이다.
고생하셨습니다, 드라이버님.
오리배 타면서 버드박스 강 장면을 봤잖아요.
아, 네.
좀 실감을 진짜 저희가 그 강에 있는 것처럼 하기 위해서 후기랑 그때 느꼈던 심정들 이렇게 말해주세요.
네. 네. 아니, 사실 저 영화 제대로 못 봤거든요? 근데 그냥 인생은 실전이다. 약간 이런 거?
왜요?
저희가 진짜 못 나올 뻔했어가지고 보셨잖아요. 아까 긴박한 상황. 약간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싶더라고요. 재밌었어요?
아니, 영화에 대한 <laughs> 후기는 없어요?
아, 영화는 집에 가서 제대로 볼게요. <laughs> 여러분, 날씨 좋은데 겨울 다 가기 전에 오리배 한번 타러 오세요.
파이팅!
화이팅! 다신 보지 말자.
이렇게 해야 돼.